자, 그 다음으로 해야 될 건 뭐냐면 이제 사 번 문제 한번 볼게요. 사 번은 얘는 일 플러스 사인 세타분의 일, 그 다음에 더하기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분의 일, 얘가 이분의 오래요. 그랬을 때 뭐 코사인 세타를 구해라. 그러면 얘는 일단은 통분하면 얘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이 바로 뭐야? 이분의 오가 나요. 플러스로 하면 얘는 오 마이너스 오 사인 제곱 세타는 이가 나오니까 이거 넘기고 넘기면 뭐야? 오분의 삼 나오네요. 그죠? 맞습니까?
네.
사인 제곱 세타가 오분의 삼. 그럼 사인 세타는 뭐예요? 루트 오분의 루트 삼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루트 오분의 삼. 네.
됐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탄젠트, 코탄젠트 세타를 물었는데 세타가 범위가 뭐래요? 몇 사분면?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이 사분면. 이 사분면에서는 사인만 플러스예요. 얘만. 됐습니까?
네.
코사인은 어떻게 해요? 아, 탄젠트는 마이너스, 코사인도 마이너스죠.
네.
맞습니까? 탄젠트는 뭐예요?
해봐야죠.
코사인 세타는 뭐죠? 루트 오분의 루트 이가 나오겠죠? 됐습니까? 마이너스 붙이고. 됐죠? 탄젠트는 뭐야? 코사인분의 사인인데 코탄젠트는 사인분의 코사인이니까 루트 삼분의 루트 이가 나오겠네요. 맞아요?
아, 네. 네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요. 어? 맞나? 이거 지금 오분의 삼?
맞아요.
오, 삼, 이분의 오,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이는 오 마이너스 오 사인 제곱 맞지? 오분의 삼 맞죠? 자, 그래서 어? 답이 아닌데? 마이너스 일했는데? 잘못했나? 잘못 바뀌었나? 이분의 오, 일. 아, 내가 뭐 한 거니? 이거 무슨 통분도 이상하게 났네. 계산 잘못했네요. 자, 어? 자, 얘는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분의 왜 이것만 곱하고 말았지? 얘 올리고 얘 올려야 되죠? 맞습니까?
네.
이가 이분의 오가 나오죠. 그럼 얘는 사는 오 마이너스 오 사인 제곱 세타. 됐습니까?
네.
그럼 오 사인 제곱, 사인 제곱 세타는
오, 루트 오분의 일.
어, 오분의 일이니까 사인 세타가 루트 오분의 일이죠.
네.
근데 실은 이런 거예요, 이런 거예요. 코사인 제곱 세타는 그럼 뭐야? 사인 제곱 대 코사인 제곱이니까 얘는 오분의 사가 나오죠? 맞습니까? 코사인 세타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이니까 얘는 루트 오분의 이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이겠죠. 맞습니까?
네.
네, 그래서 사인 제곱 대 코사인 제곱 일이니까. 괜찮나요?
네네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탄젠트 세타는 뭐예요? 코사인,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코사인 세타는 사인분의 코스, 아, 코, 사인분의 코사인이니까 뭐야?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죠. 됐습니까?
네. 네.
다음 오 번. 이제부터 이제 다 설명했죠? 앞에 거 이제 좀 정리해놓은 거 다 보면서 한번 해보세요.
네.
사인 알파는 얘는 삼분의 이 루트 이래요. 그럼 코사인 알파는 뭘까요? 자, 여기서 사인 제곱 알파는 뭐예요? 구분의 팔이죠. 맞습니까? 그럼 코사인 제곱 알파는 구분의 일이죠.
네. 일 빼기. 네네.
괜찮아요? 근데 여기서 알파가 몇 사분면? 이 사분면이래요. 맞습니까? 이 사분면이니까 코사인 알파는 뭐야?
네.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나오겠죠. 괜찮아요?
네.
이해돼요? 아니면 이거 이제 사각형 그려서 해도 되는데 삼분의 이 루트 이에서 얘는 일 나오니까 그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됐습니까?
아, 네.
어. 근데 이제 요런 식의 방법도 알아두셔야 된다 이런 얘기야. 됐습니까?
네.
자, 그럼 여기서 지금 사인 이분의 알파를 물어봤어요. 사인 이분의 알파는 뭐예요?
사인 이제 봐야죠. 사인 제곱 이분의 알파는 뭐야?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그래서 얘는 이분의 더하면 삼분의 사가 나오고 얘는 뭐야? 띠딕하면 삼분의 이 나오죠? 맞습니까? 그럼 사인 이분의 알파는 뭐야?
네. 루트 삼분의 이.
루트 삼분의 이고 플러스 마이너스 나오겠죠. 맞습니까?
네.
근데 알파가 이 사분면이니까 얘는 뭐야? 플러스 하면 되겠죠. 됐습니까?
네.
그래서 얘는 이게 나온다. 루트 삼분의 루트 이. 자, 그 다음 육 번. 육 번부터 보겠습니다. 사인 알파는요 십삼분의 오고요. 코사인 알파는 얘는 뭐래요?
오분의 삼.
아, 사인 베타구나. 사인 베타는 오분의 삼.
오분의 삼.
그럼 코사인 알파는 뭐예요? 얘 몇 사분면이에요? 알파 베타가?
일 사분면 십삼분의 십삼 빼기 오.
일 사분면이니까 얘는 어, 십이? 십삼 빼기 오가 아니라 십삼의 제곱에서 오의 제곱을 빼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래서 얘는 코사인 베타는요?
<laughs>
이건 삼 대 사 대 오니까 오분의 사가 나올 거예요. 됐습니까?
네.
네. 그래서 왜냐면 이거 제곱 더 이거 제곱하면 일이 나와요.
응.
됐죠?
네.
자, 그런 다음에 아, 이거 베타다 여기. 문제 들어가죠. 일 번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자, 이제부터 공식 외우라는 거야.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더하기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하면 십삼 곱하기 오분의 오, 사, 이십 더하기 얘는 십삼 곱하기 오분의 삼십육. 그래서 얘는 오십육이 나오는 거죠. 오십, 어, 이러면 육십오분의 오십육. 됐습니까?
네.
다음 이 번. 이 번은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 자, 그럼 얘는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마이너스 플러스 사인 알파 사인 베타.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즉 십삼 곱하기 오분의 사십팔 마이너스니까 얘는 플러스가 되는 거고요. 괜찮습니까? 사인 알파 사인 베타. 그럼 뭐야? 십삼분의 얘는 십삼 곱하기 오분의 십오. 그래서 얘 둘이 더하면 몇이 육십삼? 육십오분의 됐습니까? 다음 삼 번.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얘는 일 플러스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 탄젠트 알파는 뭐예요? 코사인 마이너스니까 십이분의 오고요. 됐습니까?
네.
탄젠트 베타는 사분의 삼이네요. 괜찮나요?
네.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한다고? 일 플러스 둘이 곱하면 사십팔분의 십오. 그 다음에 얘는 빼는 거예요. 여기서 이거 빼는 거. 그래서 사십팔분의 이십 마이너스 삼십육이 되겠네요. 괜찮습니까? 됐죠?
네.
그럼 사십팔을 해주면은 몇입니까? 마이너스 십육이고요. 그죠? 얘는 사십팔을 더하면 육십삼인가요? 이렇게?
네.
됐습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어때요? 공식만 알면 되게 쉽겠죠? 그죠? 맞습니까? 공식 못 외우면 그냥 끝이야.
네.
그 다음에 칠 번. 두 직선이 이루는 예각의 크기를 구해라. 그럼 어떻게 한다고 내가?
두 각도의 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형태. 그래서 절대값만 주면 돼요. 그래서 얘는 엠 원이 마이너스 삼이고 엠 투가 거의 이라고 돼 있잖아요. 맞습니까? 그러면 일 더하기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네.
됐습니까? 그럼 마이너스 오분의 마이너스 오니까 얘는 일이 나오네요.
네.
괜찮아요? 그럼 이는 얘가 크기는 사십 도네. 사십오 도. 맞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팔 번. 자, 코사인 알파가 이건데 <laughs> 그래서 여기까지만 한번 해보시죠. 그리고 공식 외워야 되겠네요. 그죠?
네.
어.